안녕하세요, 연서입니다. 제가 오늘 팔아볼 물건은요, 이 가방인데요. 이 가방 안에는 이렇게 앞주머니가 되게 크게 들어있고요. 이렇게 이런 비즈들도 쏙 들어갑니다. 그래가지고 뭐 어디 놀러 갈 때 필요할 물건이나 이렇게 쏙 빼먹을 수가 있고요. 여기 안에 보시면요, 되게 많이 해서 이게 저금통으로 쓸, 제가 보통 쓰고 있고요. 이렇게 돈이 들어있고 여기는 아주 넓기 때문에 이것도 넣을 수 있고 이 모든 제품을 넣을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리고요, 이 가격은요 이천 원이고요. 이 샤프심도 원 플러스 원이고요. 이 샤프심은 오백 원씩 하기 때문에 오백, 천 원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시면요, 여기를 꼭 눌러주시고 나오면 이렇게 샤프를 쓸 때 뭐 샤프심을 다 썼는데 빼먹었다 그럴 때도 이 가방 안에 <laughs> 넣으시고 쓰시면 아주 편리하고 되게 이렇게 해서 되게 재밌게 열 수가 있고 닫을 수도 있고 되게 재밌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. 이건 천 원이고요. 자, 이 지우개는요. 지우개는요, 이렇게 불편할 때 이렇게 종이를 하나를 또 빼먹어서 여기 끝부분 아니면 열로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. 여기도 되게 막 이렇게 접어져가지고 되게 종이접기처럼 잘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또 끝나면 이렇게 잘 넣어지고요. 이거 살, 지우개는, 지우개는 사백 원입니다.
지우개는 얼마인가요? 사백 원.
자, 이거 사실 분 있으신가요?
그럼 모두 합쳐서 파는 건가요?
합쳐서 팔지 않고 따로따로 팔고 있습니다.
아, 따로따로. 오케이. 그러면 자, 여러분 지금부터 경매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. 가방 먼저 들어주세요. 이천 원짜리 가방. 자, 구매하실 분!
관리합니다.
구매하실 분! 구매하실 분 계십니까? 아, 좋습니다. 그러면 샤프심 구매하실 분 계십니까? 천 원입니다.
샤프심 원 플러스 원입니다.
천 원.
원 플러스 원.
원 플러스 원입니다. 천 원. 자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지우개 구매하실 분 계십니까?
왜 아무도 없어?
오백 원입니다.
사백 원인데요?
사백 원입니다. 사백 원.
오백 원이요?
사백 원, 사백 원.
사백 원, 사백 원입니다.
어, 오백 원 내고 백 원을 거슬러
지우개 사백 원. 어, 지우개 구매하시겠습니까? 지우개 사백 원보다 비싸게 구매하실 분 계십니까?
오백 원.
없습니다. 사백 원 낙찰입니다.